충남도가 도민들의 불편을 줄이기 위해 한파 대비 긴급대책을 마련하고 한파 기간 동안 도와 시군별로 24시간 상황대응 체제를 가동합니다. 먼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는 노인 돌보미를 통해 수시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노숙인 밀집 지역의 순찰을 더욱 강화해 만약에 있을 응급 상황에 적극 대비하는데요. 낡은 건축물과 같은 위험시설물을 사전 점검하고 동파가 우려되는 설비시설에는 보온대책을 마련하는 한편 한파 기간 동안 난방이 순조롭게 공급될 수 있도록 대체 난방도 준비합니다. 이 밖에도 가스시설과 건설 현장 등 취약시설을 점검하고 농축수산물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농가의 기상 상황을 수시로 전파하는데요. 특히 농작물과 축산 등에 대한 현장 기술 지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충남도의 한파 대비 긴급대책과 함께 도민들도 내 집 앞 눈 치우기, 농작물 시설물 점검 등 동파 피해를 줄이기 위해 작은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CNI 뉴스 김나은입니다.